친동생의 전남친과 연애가 가능하신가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28살 평범한 직장인이에요. 저에게는 한 살 많은 연년생 언니가 있어요. 현재 언니가 제가 24살 때 만나서 2년 가까이 사귀었었던 전 남친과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어요. 연애할 때 언니한테 소개도 했는데 그땐 전 남친 차로 셋이서 월미도도 가서 놀고 가끔 셋이 보드게임도 하고 술도 마시고 했었거든요. 저랑 전 남친은 헤어진 지 2년이 넘었지만 저랑 헤어진 이후로도 언니와 전 남친은 종종 연락하고 지냈나 보더라고요. 그러다 어느 순간 둘이 호감이 생겨서 연애를 시작했답니다. 현재 8개월쯤 됐다고 하네요. 문제는 그 커플들은 본인들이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닌데 뭐가 문제냐는 식입니다. 언니 또한 제가 먼저 이별 통보해 놓고선 이제 와서 자기 남친한테 미련이 있냐고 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요. 미련 같은 건 전혀 없고 질투도 없어요. 다만 전 남친은 저랑 2년 가까이 사귀면서 볼 거 못 볼 거 다 본 사이인데 그런 사람과 제 언니가 연애를 하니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서요. 이게 맞는 건가요? 언니는 다 지난 일이고 저한테 유별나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유별난 건가요? 지금 전 남친이 형부가 되게 생겼는데 제가 오버하는 건가요? 이런 막장드라마 같은 상황을 부모님도 아시면 정말로 어이가 없으실 것 같아서 언니한테 좋게 잘 설득해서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좋게 얘기했지만 그 사람 없으면 안 된다고 절실한 사랑인지 못 헤어지겠다고 하네요. 기가 막혀서 언니와 전 남친이 이상하고 더럽게 느껴지네요. 이미 서로 누군지 뻔히 알면서도 호감이 생겨서 만나는 것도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데 그 커플들 말로는 사랑이라는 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라고 저한테 이해를 해달라고 하는데 언니도 전 남친도 둘 다 너무 역겹습니다. 언니조차 이제 말도 섞고 싶지 않아요. 그 커플 말대로 사람 감정이라는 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니까 제가 모른 척하고 이 둘을 이해해줘야 하는 걸까요? 아니면 어떻게든 헤어지게 해야 하는 걸까요? 행여나 저 두 사람이 정말로 결혼이라도 한다면 이 사실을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도 댓글로 부탁드려요. 그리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